그럼 이 줄 잡고 올라가든지 해야겠네. 줄 안 잡고 올라가기도 저 나무에 걸렸고, 줄을 이렇게 탁 잡고 또 올라가 봐야지. 아, 올라가는 중. 올라갔음. <laughs> 이 줄 잡고 올라왔네. 아이고, 멋진 곳이야. 멋들어진 곳이야. 아, 참 이런 곳이구나. 아, 바위가 아주 멋있어. 아, 하여간 악산, 관악산, 악자가 있으면은 뭔가 바위들이 많은 거야. <laughs> 악자가 있으면. 아하, 아주 산새들이 지저귀고 있고 멋진 곳이야. 아니, 먹었으면 먹었지 왜 이렇게 <laughs> 널브러져 있냐 이거야. 어? 좀 가져 내려가면 좀 어때가지고. 아, 에이. 아, 여기를 한번 여기만큼만 올라와 볼까? 아이고, 아이고, 여기까지만 올라가고. 에이, 이 정상을 올라갈 필요 없어. 아니야. 아유, 이거 배낭 무게만 해도 지금 2kg, 아니 8kg이 훨씬 넘는데, 배낭 무게가 8kg이 넘는데 뭐라. 내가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10kg이라 그래. 10kg이 넘는다 그러더라고. 아이고, 그 사람은 도대체 얼마큼 많이 넣었을까? 아, 배낭 무게를 좀 줄여야지. 아유, 다음번에 집에 가가지고 좀 쓰잘데없는 거 좀 빼놔야지. 꼭 필요한 것만 가져다녀야지. 아, 배낭 무게 때문에 아, 여기는 아주 데코라리 하여간 <laughs> 이 바위 절벽 옆으로 아주 멋진, 예? 이런 이게 없을 때는 여기 지나가는 게 상당히 저리로 올라가 가지고 뭐 하여간 재주를 부려 가지고 이거 이 다리, 이 다리가 생기기 전에는 저리로 그냥 쇼를 해가면서 올라가서 이리로 내려오든지 하여간 이 위로 내려오든지 그랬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얼마나 편리하냐 이거지. 아, 좋네. 아, 누군가는 여기를 거쳤겠네. 아, 여기를 한번, 아, 다음번에 뭐 오늘만 날이 아니고 다음번에. 아예 배낭 무게가 무거우니까 8kg이 넘어가지고 핑계겠지만은 올라오고 싶은 생각이 안 나. 아니 5kg 넘을 때는 그럭저럭 다닐 만한데 이게 8kg이 넘으니까 좀 부담이 되네. 그러니까 쓰잘데없는 거를 다음부터는 빼놓고 다니겠어. 아휴. 난 이 등산화가 이렇게 발목까지 올라오거든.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 등산화 무게도 조금 더 나가는 거지. 아이고, 낮에는 덥고 안녕.